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읽습니다. 잘 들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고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아멘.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은요, 성경 전체를 요약한 거야. 한마디로 성경 다 몰라도 요 하나님 말씀 한 가지만 알면은 성경 다 아는 거나 마찬가지야. 꿰뚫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첫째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요거를 먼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clears throat> 무한대한 사랑이다. 용서 못할 죄가 없는 사랑이다. 씻지 못할 죄가 없는 사랑이다. 너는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용서 못하겠다. 썩 물러가라. 이런 게 없는 사랑이야. 살아있는 동안에는 누구든지 살인죄를 지은 강도 고재봉이 김대두, 열일곱 명 죽인 강도가 김대두예요. 죽기 직전에라도 십자가상의 강도도 죽기 전에 예수님 나 믿겠습니다. 나도 천국 가게 해주시오. 예수님이 내가 오늘 나와 같이 낙원에 있으리라. 천국으로 데려갔어요. 이렇게 좋은 하나님의 사랑, 무한대한 사랑, 이걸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랬어요. 하나님이 사랑한 이 세상에 세상 사람들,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하나님을 원래 배반하고 반역하고 하나님과 원수로 지내던 자들이었어요. 옛날에 이런 죄인들을, 원수된 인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하나님은 이런 원수된, 하나님과 원수된 여러분들을 사랑하사 구원해 주시려고 자기의 사랑하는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 이제 곧 있어요. 성탄절, 한 열흘도 안 돼서 성탄절이 옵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게 왜 보내줬느냐? 우리 원수들을 살리려면은 대신 죽어야 돼. 죄값 받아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죽은 게 나 때문에 죽었다. 내 죄 때문에 죽었다. 나 살리려고 대신 죽었다. 이게 제일 골자예요. 핵심이야. 이런 사랑이 세상에 어디 있어? 원수였던 나를 살려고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대신 죽이면서 나를 살려내셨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떤 사람은 어떻게 표현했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호수로 비유해서 호수 알지요? 그 사랑의 호수는 태평양보다 넓다. 하나님의 사랑의 호수가 태평양보다 넓다. 하나님의 사랑의 호수는 이 지구에서 제일 깊은 바닷속보다 더 깊다. 어떤 죄인도 다 사랑하고 구원해내신다. 하나님의 사랑의 길이는 끝이 없다. 끝이 없는 대양이다. 예, 그래서 해안이 없는 대양처럼 하나님의 사랑의 호수는 무한대하다. 이겁니다. 자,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용서 못할 죄가 어디 있겠어요? 일생을 죄짓고 또 짓고 죄악의 화신 같은 죄덩어리라도 죽기 오 분 전, 한 시간 전이라도 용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구원해 주겠다고 손을 내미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어떤 사람이 나는 이제 끝장이야, 어? 죄 짓고 다 짓고 이제 다 늙어 죽게 됐으니 나는 끝장이야. 절망의 눈물을 흘려요. 최후의 눈물을 흘려요. 지옥에 떨어질 찰나에 있어 그때도 늦지 않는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용서 못할 죄가 없어. 죽기 직전에 십자가상의 강도처럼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거면 족한 거야. 예수의 피가 딱 씻어버려, 지워버려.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이게 죄를 닦는 특효약, 특효약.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목욕하고 나오면 죄가 온데간데 없어지는 게 성경의 약속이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이게 이 성경의 약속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려고 외아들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선물 주실 때 돈 보따리나 좀 주고 뭐 그저 부귀영화를 왜 주지? 왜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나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오고 있을지 모르는데, 여러분 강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한테 돈 보따리 던져야 소용이 있어요? 박사학위 던져줘야 소용, 부귀영화 던져야 소용없어. 내가 죽고 직전인데 뭐가 필요하냐? 밧줄을 던져야 돼. 예수님이 뛰어들어와서 살려내고 예수님이 대신 죽었다 이거요. 그래서 독생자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다. 선물이라는 건요, 사랑의 척도야. 어떤 선물을 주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느냐. 자기의 외아들을 대신 죽는데 선물로 내어주셨다. 이거 받는 게 믿음이라는 손이야야. 손을 내밀고 받기만 하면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할 건 하나도 없어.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감사합니다. 주신 선물 감사히 받겠습니다. 이게 예수 믿는 거라 이거요. 믿겠습니다. 마음으로 믿기로 결심해야 돼. 입으로 믿는다고 한마디 해야 돼. 입으로 고백하지 않으면 그거는 병아리가 부화되지 않은 거가 똑같아. 병아리가 깨고 나와 삐약삐약 해야 되는 게 입으로 시인해야 돼. 예수님, 저는 믿습니다. 왜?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불러야 구원받는다 그랬어요. 마음으로 믿기로 결심, 입으로 믿는다고 고백을 해야 구원받는데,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구원 못 받아. 여러분들 배가 갈 때 방향키가 뒤에 있지요? 뒤에 키가 있어. 이쪽으로 돌리면 이쪽으로, 방향키를 저쪽으로 돌리면 저쪽으로. 이 키가 뭐냐? 여러분들의 입입니다. 입, 입술이에요. 입은 죽고 사는 권세가 있다. 입으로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면 천국으로 방향을 확 트는 거고, 입으로 예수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죽으면 다 끝장이지 뭐가 있어. 요 따위 말 한마디 했단 지옥으로 방향을 확 트는 거야. 그러니까 입으로 자꾸 예수님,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는 믿습니다. 입으로 자꾸 해야 돼. 하나님이 귀를 만드신 하나님이 듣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듣고 계셔. 그러니까 입으로 자꾸 예수님을 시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뭘 말씀드리려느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성탄절이 다가오잖아요. 자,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성탄절이 어떤 날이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쓰시고 아기로 탄생하신 날이에요. 그날이 얼마나 축하해야 될 날이냐. 가장 우주의 높은 하나님, 창조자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탄생한 날이기 때문에 천하만민이 다 기뻐하고 축하하고 맞이해야 될 날이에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에 예수님을 맞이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못 맞이했어요. 예수님을 그만이야 악으로 맞이해서 칼로 맞이해서, 그걸 내가 오늘 잠깐 말씀드릴게요. 예수님을 잘못 맞이한 사람의 대표자가 누구냐? 예수님이 옛날 이스라엘 나라에 탄생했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던 왕이 임금님이 누구냐? 헤롯 왕이라고 그래서 헤롯 왕. 이 헤롯 왕은요, 아니 동방 박사들이 와가지고 왕궁에 들어와서 물어봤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새로 태어난 이가 있다는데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물어봤단 말이요. 아, 그러니까 이 왕이 깜짝 놀라서, 내가 우리 이스라엘 나라의 왕인데 나 말고 또 왕이 탄생했대? 큰일 났구나. 발칵 뒤집혀서 그래가지고 동네 그 이스라엘 나라 그 지경에 있는 어린애기들, 두 살 이하 어린아기들을 몽땅 가서 죽여라. 집집마다 통곡소리가 났어. 왜? 자기 말고 또 왕이 새로 태어났다니까 애기들 다 죽이라. 두 살 이하 어린애기들 다 죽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헤롯 임금은 예수님의 성탄을 칼로 맞이한 사람이야. 두 번째, 예수님의 재림을 잘못 맞이한 사람이 또 있어요. 그게 누구냐? 동방 박사들이 헤롯 임금의 궁전에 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태어났습니까? 하고 물으러 가서 그랬더니 성경 박사들이 누구냐? 서기관들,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성경 박사들이야. 성경을 환히 알아, 꿰뚫어 알아. 성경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앞으로 탄생하실 것이다. 몇백 년 전에 예언이 돼 있어. 어디에서 태어날 것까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것까지 다 미리미리 예언이 되어 있어. 아, 그러니까 그 얘기 듣고 성경을 확 펼쳐서 성경에 구약 성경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쓰여지느냐? 이게 몇백 년 전에 예수님 오시기 몇백 년 전에 쓰여진 성경책이에요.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제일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세상을 다스리리라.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러면서 베들레헴으로 가보시오 하고 가르쳐줬어. 그래서 박사들은 예수님을 환영하기 위해서, 경배하기 위해서 길을 떠났는데, 이 양반들은, 서기관들은 성경을 훤히 알고 남에게까지 가르쳐줄 줄도 알아. 성경 박사들이야. 자기들은 머리로만 밀고 마음으로 믿지는 않아. 자기들은 따라가지도 않아. 예수님 오셨다는 데 가서 경배하려는 마음이 없어. 그냥 남한테 가르쳐주는 그런 수준으로 성경만 아는 이런 신자들, 목사들, 이런 신자들은 가짜들이요. 알기는 훤히 알아. 성경 뻔히 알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십자가에 나 위해 돌아가셨다. 아주 다 아는데 머리로만 믿으면 그거의 가짜야. 몸으로, 머리로만 있지 않고 마음으로 뜨겁게 감격이 일어나서 달려가야 돼. 발이 움직여야 돼. 가서 예배를 드리고 경배하고 예수님을 맞이해야 되는 게 이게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들도 예수님을 잘못 맞이한 사람들, 가짜 신자들, 또 잘못 맞이한 사람들이 또 있어요. 예수님을 뵌 마리아, 어머니 마리아, 그 아버지 요셉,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약혼만 하고 고향 땅에 호적하러 갔다가 아기를 낳을 때가 됐어. 해산할 때가 됐는데 방이 없어. 그래서 여관방에 찾아가서 방 좀 내주시오. 아기를 어, 낳아야 됐는데 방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방마다 만 원이야. 호적하러 각국에서 다 와서 방이 만 원이라 방이 없어요. 그랬단 말이요. 그래가지고 가 다른 데로 가보시오. 그래서 급한 나머지 구육간에서, 말 구육간에서 말이 밥 먹는 그 밥통 구육간에 예수님이 탄생했다 이거요. 그러니까 이 여관방 주인도 예수님을 잘못 맞이해서 예수님을 어, 낳게끔 방 하나 좋은 방 드리겠습니다 하고 맞이했더라면 그 사람이 얼마나 영광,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인데 예수님을 어, 날라고 왔는데 방이 없어, 가보시오. 내쫓아서 마국간 헛간에서 예수님이 탄생했으니 예수님을 잘못 맞이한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오늘날 이천 년이 돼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지 이제 예수님이 다시 또 오셔요. 두 번 오셔. 마지막에 오시는 게 이제 재림이라고 그래. 재림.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왜 오느냐? 우리 죄인을 구원하려고 죽으러 오시는 게 아니야. 죄인을 찾아서 살리려고 오는 게 아니야. 십자가에 죽으러 오시는 게 아니야. 다시 오실 때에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데려가시려고 온다 이거요. 심판하러 오신다. 예수 그때 안 믿은 사람들은 전부 심판대에서 심판받고 지옥 보내려고 온다 이거요. 그러니까 예수님 영접하지 않은 사람은 그땐 큰일 나는 거요. 그때는 봐주는 거 일절 없어. 자비, 사랑 털끝만치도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한대한 사랑이요. 이게 진노로 바뀔 때에는 무시무시해. 그거는 이 우주가 입이 달라붙어 가지고 비명을 질러도 하나님의 진노로 지옥 떨어지는 사람의 그 고통을 표현할 길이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 지옥에 왜 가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는 거요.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하고 뿌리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는 데가 지옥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 성탄절에 예수님이 제일 기뻐하는 방이 어떤 방이냐? 바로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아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탄생해서 오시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다 말짱 헛거야. 가짜로 믿는 거야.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에 안 오시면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백 번 와야 천 번 와야 여러분 구원 못 받아. 구원받는 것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셔야 돼야. 영접해야 돼. 내 걸로 만들어야 돼. 한강물에 물이 물고기가 안 만져도 구경만 하고 있으면 내 거 하나도 없이 내가 그물 내려서 하나 잡아 건져야 내게. 예수님이 백 번 천 번 와도 내가 예수님 오시오, 내 마음에 오시오, 내 마음은 엽니다. 내 마음에 방을 내드립니다. 이렇게 영접하는 사람이 구원받는 사람이야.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게 그냥 믿습니다 이거 갖고 안 돼. 내 마음에 모시라 이거요. 내 마음에 탄생해야 돼.
네 속에 예수가 있으면 너는 구원받은 사람이고 네 속에 예수 없으면 너는 버림받은 사람이다 그랬다 이거요. 예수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인자 읽은 말씀이야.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을 받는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내가 이거 가르치는 거야. 다른 거 아니요. 예수님 꼭 모셔야 돼. 예수님을 믿는 건 개인적이야, 개인적. 일대일이야, 일대일. 하나님하고 나하고 일대일의 관계를 맺어야 된다 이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구원받고 천국 가는 것 여러분들 책임이야. 내 책임은 다 했어. 나는 여러분들이 천국 가든 지옥 가든 하나님께 맡기는 것뿐이지 내 할 일은 다 했어. 가르쳐준 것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다음에 꼭 죽은 후에 천국에서 만나서 아이고 최 선생님 오셨네 기쁨으로 얼싸안고 즐겁게 제하는 그런 날, 우리 백 선생님 오셨네, 이 선생님 오셨네, 아 얼마나 좋아요. 앞으로 멀지 않아. 십 년 이십 년 오늘 밤에라도 덜컥하면 우리는 가는 거요. 이렇게 예수 잘 믿다 천국 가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박수.